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주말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주말이기 때문에 또 아이들 예쁜 아이들로 더 선별을 해서 한번 골라봤어요. 자, 오늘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 콩 한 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요, 음, 전부 다 이렇게 짱짱하게 다 활착 완전히 한 아이들입니다. 실뿌리 아이들 아니에요. 그래서 잎장이 엄청 통통하고요. 색감도 너무 좋죠. 자, 요 한 판은 스물, 스물여섯 개, 개수가 스물여섯 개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커팅을 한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두 개 보시면 커팅해서 지금 자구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커팅한 아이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나눴어요. 이게 따로따로입니다. 뿌리 따로따로 있는 아이고, 이 아이도 지금 자구들이 마구 올라오고 있네요. 자, 여러분들도 이제 아이들 커팅해서 이렇게 자구 쌩얼 많이 받아보실 수 있어요. 이런 아이들 포 뜨면요, 쌩얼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색감도 너무 예쁘죠. 자, 콩입니다. 콩, 요 아이는 철화인데 철화 엮임 굉장히 짱짱하고 좋고요. 녹도 진하게 잘 차올라져 있는 그런 아이들이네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요, 크기를 요 아이는, 요 아이도 커팅을 한 자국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얼굴 다 풀리면서 쌩얼 나올 것 같아요. 요 아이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지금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쌩얼로 나오고 있는데 크기가 거의 뭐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네요. 큼지막한 얼굴 가지고 있는 콩. 자, 요 아이도 수형이 굉장히 동글동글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거의 대부분 육 센티미터 이상 정도 나올 것 같네요. 육 센티미터 이상이기 때문에 큰 아이들도 많아요. 자, 요렇게 해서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이 번이고요. 이번에는 금무지 아이들입니다. 저희가 이제 번식하면서 나온 금들을 심어놨는데요. 여기서 아이들이 많이 자라다 보니 지금 어, 숨 쉴 틈 없이 <laughs> 빼곡하게 지금 자라 있어요. 이 아이들이요, 개수가 스물두 개 나옵니다. 스물두 개 나오면서 이 아이는 진짜 커요. 크기가요, 십오 센티미터 넘어갑니다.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훨씬 넘어가죠. 한 십칠 센티미터 그 정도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층수도 워낙에 좋고요. 금무지라서 그런지 이 아이는 살짝 금을 좀 물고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부분에 금 살짝 있으면서 중간에 약간 네, 하얗게 그렇게 선처럼 보이는 그런 느낌, 네, 느낌적인 느낌이 있네요. 자, 이렇게 이 아이는 굉장히 큰 창이고요. 나머지 아이들은 제가 이름은 잘 몰라요. 이름은, 이름표는 따로 드리진 않고요. 워낙에 이제 금들이 다 섞여져 있다 보니까 어떤 아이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금무지라는 것만 네, 그렇게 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스물두 개 나오고요. 아까 전에 굉장히 큰 아이가 있었고요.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그 다음에 조금 작은 아이 보시면요. 이 아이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금무지, 금무지 아이들 스물두 개 나오는 한 판입니다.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삼 번입니다. 엘크온 한 판인데요. 자, 요 한 판은 열여덟 개 지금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철화가 엄청 짜잘짜잘하게 굉장히 많이 엮여져 있어요. 이렇게 능선처럼 구불구불하게 자, 요렇게 엮여져 있는 엘크온들이 많습니다. 색감도 손톱 색감이 빨갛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쁘게 표현이 되는 아이들이고요. 자, 여기 엘크온, 엘크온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보시면 요 아이는 마리아로 추정이 됩니다. 마리아금. 그리고 요 아이는 콩 같아요. 자, 요 아이는 콩이고 요 아이도 마리아금인데 지금 얼굴 풀리면서 생얼로 다 나오네요. 지금 여기 두 아이는 마리아, 콩, 나머지는 그 다음에 그 엘크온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아까 요 한 판 열여덟 개 나오는데 아이들이 작은 아이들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 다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고요. 철화 보세요. 철화가 이렇게 엮여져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화분에 심어 놓으면 색감도 그렇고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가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거의 이 아이가 좀 작은 편이거든요. 작은 편인데 한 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팔 센티미터에 요 마리아금, 마리아금도 한 구 센티미터 나오는데 엮임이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콩, 콩도 한 대략, 아이고, 자가 잘 안 들어가네요. 한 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커요. 굉장히 크죠? 자, 이렇게 해서 한 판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네, 오백사 번은요, 몬타니아금 한 판인데요. 자, 요 한 판은 아주 정갈하게 <laughs> 네, 심어져 있는데요. 개수가 열여덟 개 나오네요. 딱 한눈에 보이네요. 열여덟 개 나오는데 아이들마다 자, 금 발현 상태도 너무 깔끔하고요. 그리고 철화가 하나같이 크기가 다 요렇게 해서 딱 예쁘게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들이네요. 자, 제가 세, 실뿌리 아이들 많이 보여드리는데 실뿌리라서 조금 걱정이셨던 분들은 이 아이 정말 추천드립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가격도 <laughs> 너무 좋아요. 자, 칠만 원 드릴게요. 자, 이 아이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가요. 자, 팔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 아이도 거의 팔 센티미터. 이 아이는 조금 더 길게 나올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자, 구, 아, 거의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대부분 팔 센티미터 이상 나올 것 같은 그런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어, 손톱 색감 너무 예쁘죠?
자, 몬타니아금입니다. 이 아이는 조금 더 작아 보이는데 이 아이도 그래도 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이 아이가 제일 작네요. 음. 자, 몬타니아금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오 번도 엘크온금 한 판입니다. 자, 요 한 판은 스무 개 아이들로 지금 나와 있고요. 가격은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 아이들은 아까 전에 보신 그 판에 비해서 그 아이들은 되게 입장이 작으면서 철화가 이렇게 구불구불, 네, 굽이굽이 이렇게 엮여져 있는 그런 아이들이었고요. 요 아이들은 입장 자체가 굉장히 좀 굵직하게 나오는 아이들 들이라서 철화 자체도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엮여지면서 복륜이 굉장히 뚜렷하게 되게 예쁘게 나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엘콘들 철화로 나와 있고요. 엘콘 쌩얼이 여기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콩입니다. 자, 콩이 지금 철화도 있고 쌩얼도 있고 반대편에 여기는 또 아주 금도 예쁘게 나온 쌩얼이에요. 얼굴 삼 두로 나와 있는 콩마리아 금도 있고요. 자, 엘크온 철화 한번 보세요. 전부 다 굵직굵직하게 너무 좋아요. 자, 요 아이, 요 아이는 철화가 굉장히 잘 짜잘짜잘 잘 엮여져 있네요. 자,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다음에 요 아이도 크기가 굉장히 큰데 십 센티미터 나오는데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아이 볼게요. 요 아이도 거의 십 센티미터, 거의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요렇게 나오네요. 요 아이가 좀 작아요. 자, 요 아이 작은 아이 육 센티미터 두 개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커요. <laughs> 자, 이렇게 한 판 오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어, 콩, 콩 한번 보여드릴게요. 콩 사이즈가요, 요 아이도 한 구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 정도 나오네요. 오백육 번입니다. 스타보스금인데요. 자, 스타보스가 입장이 굉장히 좀 환엽으로 나오면서 금 발현도 나쁘지 않고요. 여기 아랫부분에 보시면 자구까지 데리고 있는 네, 스타보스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만 원 소개해드리고요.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정도, 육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자구 하나이 데리고 있는 아이 만 원 드립니다. 오백칠 번입니다. 황제 창입니다. 요 황제가 요즘 인기가 굉장히 많죠. 자, 요 황제 어, 얼굴 많은 아이들 중에 이렇게 커팅을 한 개 했어요. 해서 얼굴 모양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굉장히 반듯하고 색감도 예쁘죠. 자, 이렇게 입장 통통한 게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는 창이에요. 자, 이 아이 삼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커팅한 아이라서 뿌리는 없어요. 참고하시고요. 이 아이가 크기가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확, 아이고, 정확하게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백팔 번입니다. 도감마리아금 쌩얼입니다. 이렇게 복륜이 뚜렷하게 나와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금 발현 자체가 굉장히 깨끗하게 나와 있는 아이인데요. 제가 중간중간에 여기 보니까요, 여기 자구 나오는 것 같죠? 자, 여기도 보이고요. 아까 한 개 더 봤거든요. 어, 여기도 그렇고 지금 자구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 요 도감마리아금 쌩얼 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오백구 번은요, 무지개금 소개해 드릴게요. 요 무지개는 아랫부분 잎장부터 해서요, 복륜이 진짜 뚜렷하게 나와 있으면서 전체적인 잎장의 모양도 동글동글 환엽으로 해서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층, 단층 보시면요, 층도 괜찮아요. 요렇게 층 잘 나와 있는, 네, 무지개금 뿌리 있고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예요. 가격은 십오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원하시면 분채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백십 번은요, 로얄 샤넬 금입니다. 자, 이 아이는 커팅한 윗머리로요. 아직 뿌리는 없는데요. 자, 이렇게 커팅한 부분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말라져 있는 상태고요. 잎장 가장자리로 지금 아주 핑크빛이 도는 게 색감이 예쁘죠. 전체적인 색감 자체가 조금 환한, 네, 화사한 그런 색감인 것 같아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 잎장이 동글동글하게 그렇게 작은 잎장이 아니라서 키우시면 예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십일 번입니다. 설백 군생인데요. 지금 여기는 얼굴 큼지막하게 자, 복륜으로 해서 예쁘게 얼굴 하나 나와 있고요. 중간에는 얼굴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얼굴이 여기만 해도 삼 두 정도 보이, 제 눈에는 삼 두 정도 보이거든요. 일 두, 이 두, 삼 두 보이고, 자, 여기도 얼굴 정확하진 않지만 어, 몇 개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도 또 얼굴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본 한 육, 칠 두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렇게 빼곡하게 얼굴이 꽉 차 있는 설백 군생입니다. 자, 요 아이만 얼굴 사이즈를 좀 재볼게요. 나머지 아이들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 전체 길이는 한 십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백 군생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십이 번은요, 아메스트로금인데요. 오백십이 번부터 아메스트로 연달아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 잎장이 굉장히 두툼하게 네, 표현이 되는 그런 아이고요. 지금 여기 오른쪽 편에 살짝 다른 부분보다 금이 조금 더 들어가 있긴 한데 중간에 녹은 뭐 정확하게 들어있습니다. 속에도 좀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자구 있어요.
자구가 여기 하나 정확하게 보이죠? 그리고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안쪽으로 자구가 한 개 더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구 두 개 추정이 되는 아메스트로입니다. 크기는 자, 십오 센티미터, 정확하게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요 풀분이 십사 센티미터인데 넘어가기 때문에 십오 센티미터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 칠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어서 오백십삼 번 요 아이도 가격 똑같이 칠만 원. 요 아이는 전체적으로 네, 금 발현이 일정하게 굉장히 네, 복륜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는 그런 아이고요. 요 아이도 지금 여기 속에 보시면 자구 두 아이 보이시죠? 자, 자구 두 아이 데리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크기 똑같이 십오 센티미터 나오나요? 네, 십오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자, 이 아이도 칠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톱이 이 아이가 조금 더 빨갛게 물이 들어있네요. 자, 이 아이 있고, 자, 오백십사 번 요 아메스트로금은 오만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자, 사이즈부터 먼저 보시면요. 이 아이는 한 십이에서 십삼, 네, 십이에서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 풀분이 딱 십이 센티미터니까요. 십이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아이는 아직은 자구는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자구 나올 수도 충분히 뭐 나올 가능성은 있는데 아직은 보이진 않네요. 자, 요 아이는 오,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십사 번입니다. 오백십오 번이고요. 기적금입니다. 기적금 자구인데요. 자, 요 아이가 실뿌리가 좀 많이 나와 있는 그런 상태라서 뿌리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여기 속에도 색감이 괜찮죠? 색감이 굉장히 좀 화사하게 금이 잘 들어가 있는 그런 얼굴로 보여지고요. 아무래도 실뿌리라서 조금 마른 느낌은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아시죠? 활착하면 아이들 금방 통통해지는 거. 자, 요 잎장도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자, 그래서 조금만 지나면 얼굴 진짜 몰라보게 달라질 수 있는, 네, 예뻐질 수 있는 그런 기적 자구입니다. 사이즈가 아까 오 센티미터 정도 네, 확인했고요. 가격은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오백십육 번은요, 세트로 나갈 건데요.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금 자구 커팅 하나이고요. 이 아이는 마릴린입니다. 자, 요 복륜 굉장히 뚜렷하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커팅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뿌리는 아직 없어요. 자, 금 발현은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즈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 요 마릴린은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는데 녹을 좀 진하게 가지고 있는 마릴린이에요. 근데 잎장은 환엽으로 잘 나오고 있고 요런 아이들 키우시면 금 잘 나옵니다. 마릴린. 자, 두 아이 다 뿌리는 없고요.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십칠 번은요, 그 블랙탑입니다. 블랙탑 자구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목대가 굉장히 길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연자구로 요 아이 커팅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금 발현은 괜찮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그 점은 참고하시면서 봐주시고요. 크기가 어, 제가 실제로 보면요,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사 센티미터가 좀 못 미치는 그런 크기거든요. 근데 잎장은 통통하게 잘 나와 있고요. 자, 이 아이 커팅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오백십팔 번은요, 킹레드 마리아금 자구 커팅했어요. 적심에서 나온 자구 커팅을 했고요. 그래서 아직 뿌리는 없습니다. 뒤편에 보시면 이렇게. 근데 여기, 어, 자구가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약간 자구의 흔적이 느껴지네요. 자, 잎장이 진짜 통통하게 잎장 모양도 예쁘고요. 중간에 녹도 잘 차고 있는 그런 자구예요. 뭐, 얼굴이 진짜 예쁘죠. 색감도 그렇고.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오백십구 번은요, 마릴린 커팅한 윗머리로요. 사이즈도 좋고, 근데 아직 뿌리는 없어요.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좋으면서 금 발현이라든지 모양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진짜 예쁘게 나와 있는 마릴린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뿌리 내려서 진짜 대품으로 키우시면 모주로서의 네, 그런 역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네, 금이라든지 완벽하게 잘 나와 있는 마릴린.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나와요. 사이즈도 크죠. 자, 이 아이는 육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아직 제가 보기에는 자구는 없습니다. 자구는 없고요. 자, 요 커팅한 윗머리입니다. 오백이십 번입니다. 원종 몰개인 금입니다. 자, 요 원종 몰개인, 자, 요 수형은 되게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아이고요. 여기 아래쪽이라고 해야 되나, 요 부분에 이제 그 금이 조금 강한, 강한가 싶은 그런 느낌이 있죠. 근데 속에 녹 채워져서 나오고 있는 걸 보니 이제, 이제 키우셔도 될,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모양도 예쁘고요. 속에 지금 녹 채워져서 나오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어, 사이즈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 뿌리 있어요. 가격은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또 오늘 실방을 찍었죠. 네, <laughs> 찍어서 제가 또 정리를 해서 빨리 네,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